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드라이버 억수 좋아합니다. 예, 드라이버 보면 환장을 해요, 막. 예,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 <laughs> 자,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백스윙을 천천히 빼면은 뭘 특별한 거를 하지 않는 이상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백스윙을 천천히 빼면은 보드랍게 내려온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백스윙을 빨리 빼면은, 빨리 빼면은, 빨리 빼면은 좀 빠르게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뭐 임성재 프로 같은 그런 특이한 리듬을 갖고 있는 선수도 있어요. 뭐 외국 선수 중에서는 탑에서 딱 멈췄다 치는 뭐 카메론 영 그런 선수도 있고, 빠른 리듬을 하는 스윙도 있지만은 일단은 엇박자 스윙, 어, 백스윙을 천천히 빼다가 칠 때 빠르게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런 스타일의 리듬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공을 잘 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한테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은 초보자분들이죠. 맨날 이 연장 오면 드라이버만 주구장창 치시는 분들이 많죠. 특히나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버에 목숨을 많이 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드라이버 억수 좋아합니다. 예, 드라이버 보면 환장을 해요, 막. 예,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 <laughs> 자, 그래서 자, 저는 제, 예, 제 이제 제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 초보 골퍼, 골인이들, 기준이 없는 사람들, 잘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찌하면 골프를 좀 더 쉽게 칠 수 있느냐, 그거를, 예, 저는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백스윙을 천천히 빼면은 다운스윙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야 좋습니다. 아시겠죠? 천천히 빼면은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빼면은 이렇게 천천히 내려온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천천히 빼서 빨리 하려 하지 마세요. 천천히 빼서 이렇게 하려 하지 마세요. 천천히 빼면 천천히 내려오있어, 무조건. 천천히 빼면 천천히. 그리고 빨리 빼면 빠르게 내려오시고, 빨리 빼면 빨리 촥 빼면 촥 이렇게 빠르게.
자, 그리고 백스윙을 빠르게 빼면은 다운스윙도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요. 확실히 빨리 내려옵니다. 그 장타 치는 선수들 보면은, 장타 대회 이런 거 보면 백스윙 느린 선수가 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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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전부 빨라요. 예. 엄청 백스윙을 빠르게 순간적으로 팍 올립니다. 그리고 확 막 쉐리 막, 예, 내리삐죠. 반동을 얻어친다라는 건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헤드 스피드가 분명히 더 나오는데 스윙도 커지고, 문제는 이 들어갈 때 이 정타율 정확하게 딱 이게 백스윙, 백스핀이 적게 걸리면서 정확하게 딱 맞아야 되는데 그 확률이 좀 적어요. 그러니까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하나 걸리라 샷이죠. 하나 걸리라 샷. 그래서 빠른 리듬을 하게 되면은 진짜 하나 맞으면은 헤드 스피드가 빠르게 나오면서 공이 정확하게 딱 묵직하게 들어간다 하면 공이 엄청 갑니다. 근데 그렇게 맞을 확률이 우리가 어, 십팔 홀 치면서 드라이버 열네 번 잡는데 그 열네 번을 잡는데 열네 번을 잡는 거에서 공이 쫙쫙쫙, 예, 일관성 있게 맞으려면은 빠른, 엄청나게 빠른 리듬으로 하나 걸리라 샷보단 좀 느린 리듬으로 맞춰낸다라는 개념으로 스윙을 해주는 게 초보자분들한테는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백스윙을 빠르게 느리기라는 어떤 기준은 빠르게 해도 잘 맞고 느리게 해도 잘 맞으시는 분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예. 그쵸. 그거는 이제 제가 설명하는 거랑 좀 다른 맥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 수준이 되는 분들은 드라이버 잘 안 되는 분들 기준 없고, 뭐 드라이버 치딱 하면, 치딱 하면은 막 계속 오비다 막 이런 분들은 백스윙을 좀 느리고 크게, 백스윙을 좀 느리게 해서 크게, 그리고 다운스윙도 느리게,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를 한 남자분들 기준에서는 한 백오십 미터, 한 백오십 미터만 친다 생각하고 치시고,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은 한 팔십 미터, 백 미터 요만큼만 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필드 가면 그거보단 더 멀리 가요. 연습장에서 칠 때의 마음이 그런 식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길게 빼서 천천히 내린다. 그러니까 백스윙과 다운스윙 스피드를 똑같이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치는 거죠. 스무스하게 빼서 스무스하게 친다. 스무스하게 빼서 스무스하게 친다. 이런 식으로 빠세보다는 약간 바세의 느낌으로 톡. 아시겠죠? 요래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